안녕하세요, 하그니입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빨간머리 앤 일러스트를 활용해서 키링을 만들어 볼게요. 요 두 사람이 함께 있는 페이지를 사용할게요. 시계 키링 몰드를 이용해서 시간 여행하는 느낌으로요. 오늘도 이액형 레진을 사용할게요. 천천히 섞어줘요.
돌리고 돌리고
몰드를 채워줍니다. 기포가 올라오도록 하루 동안 건조했어요.
예쁘죠?
황금빛 꽃가루가 날리는 이 일러스트를 사용할게요. 키링 크기에 맞게 잘라줄게요. 일러스트에 황금 꽃가루를 날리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키링의 숫자 부분을 황금 조색제를 사용해서 채워줄게요. 면봉으로 마무리도 하고 일 분 큐어링 해줄게요. 뒷면에 유브이 레진 한 겹 코팅해줘요.
얇게 얇게.
뒷면에 일러스, 뒷면에 일러스트를 붙여줄게요. 이 분 큐어링 해줄게요. 한 번 더 코팅 해줄게요.
빙글빙글.
삼 분 큐어링 해줬어요. 한 번 더 이액형 레진을 껴낸 이유는 이렇게 뿌옇게 놔둘 수 없기 때문이죠.
여긴 꼭 와야 해.
기포 제거.
하루 동안 건조했어요. 이제 고리를 달아줄 차례입니다. 구멍을 먼저 뚫어줄게요. 유브이 레진을 콕 찍어서 끼워줄게요. 이 분 큐어링 해줄게요. 이제 진짜 진짜 완성입니다.